팀이 생겼다는 거에 너무 감사하고 좀 더 부담 가지고 더 잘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많이 들어요. 저희 팀원들끼리 하고자 하는 마음도 컸고 보여드려야 된다는 생각이 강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게임 한 게임 최선을 다했던 것 같아요. 운동할 때 하나하나에 다 쏟아붓는 걸 좋아하시는 걸 저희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저희 다 쏟아내고 힘들게 <laughs> 훈련하고 있어요. 중요한 순간에 제가 그래도 조금 해결할 수 있는 선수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부산을 제이의 고향으로 생각하면서 <laughs> 최선을 다하면서 부산이 창피하지 않게 최선을 다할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 많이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, 저한테는 기회였던 시즌이고 그 기회 받았던 만큼은 잘했던 시즌인 것 같고 나 무엇보다 감독님한테 감사한 시즌이 아니었나 싶어요. 아, 아니요, 아직은 그렇게 생각, 그냥 운이 좋았다 생각해요. 아, 한 번은 이제 운이고 한 번 더 보여줘야 이제 그제서야 좀 실력이지 않을까. 이렇게 같이 해보니까 네, 굉장히 파이팅 넘치시네요. <laughs> 그래도 보면은 다들 가드, 포워드, 센터 다들 레전드시잖아요. 저도 최윤아 코치님한테는 한번 배워보고 싶었거든요. 저 와서 저는 좀 좋은 것 같아요. 후회 안 하고 어시스트 이관왕이나 좀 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근데 주변 사람들이 자꾸 어, 너무 멀어서 못 가봤는데 여자농구팀 밑에 생겨서 좋다고, 이제 밑에서도 다 볼 수 있어서 좋다고 해가지고 학교 졸업하고 이후로 오 년 만에 다시 고향에 와서 게임하고 시즌도 치를 텐데 학교 때는 성적을 많이 못 냈거든요. 그러니까 이번에는 좋은 성적으로 좋은 모습 보이도록 할 테니까 많은 응원 바랍니다.